네, 안녕하세요. MSC 서포터즈 영상팀의 김성윤입니다. 네, 저희 영상팀이 서포터즈 활동을 한 지도 벌써 3개 계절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는 12월에는 송년회와 크리스마스 때문에 지인들과 식사 약속 참 많으시죠? 특히 코로나 이후로 홈파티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홈파티 때 만들어 먹으면 좋은 MSC 인증 수산물을 활용한 음식 레시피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음식인 명란구이부터 시작해 볼까요? 명란구이 재료로는 덕가명란에서 출시한 백명란을 준비해 봤는데요. 명란 같은 경우는 구이를 하기 전에 염분을 없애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영상 촬영 전에 미리 명란의 염분을 제거하는 작업을 해 두었습니다. 염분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차가운 물을 통에 담은 다음에 소주를 2잔 정도 붓고 40분 정도 기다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염분이 제거된 명란은 따로 옮겨 담아 줄게요. 사실 물을 너무 세게 하면 명란이 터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꼭 조심스럽게 옮겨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준비된 명란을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다시 할게, 다시.
터지면 안 되는데. 슝. 저희가 두 번째로 만들어 볼 요리는 브로콜리 대구 그라탕입니다. 저희 MSC 인증을 받은 미국산 대구살을 이용해서 한번 요리를 만들어 볼 텐데요. 제가 브로콜리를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아서 브로콜리는 제외했습니다. 그런데 레시피 안에서 영상을 설명드리면서 브로콜리를 활용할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도 설명드릴 테니까 드실 때는 꼭 브로콜리도 같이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시작해 봅시다. 식용유를 부어줍니다.
그 다음은 강황가루와 파프리카 가루와 밀가루를 같이 넣어서 저어줄게요. 우유를 부어줍니다. 걸쭉해질 때까지 저어줘야 합니다. 걸쭉해질 때까지 저어줘야 된다는데? 얼마나 오래 하겠다는 거야. 따뜻하다. 약간 쿠킹 스튜디오에 없어서 집에서 아름아름 포장해왔다는 걸 꼭 강조해 주시겠어요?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종지에 옮겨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리는 또 보이는 게 중요하니까요.
오! 말하자마자.
원래 제 목표는 세련된 영상을 만들고 싶었는데 이미 실패를 해버렸네. 이렇게 부었으면 이제 소금과 후추 그리고 생선 향신료를 기호에 맞게 뿌려줍니다.
생선 향신료가 뭐예요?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 마트에 안 팔던데? <laughs> 자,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치즈를 넣어주겠습니다. 치즈 넣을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인덕션에서 분리시켜야 합니다. 자, 이제 소스가 이 정도로 걸쭉해졌다면 넓고 깊은 접시에 깔아줍니다. 그리고 해동해 놓은 MSC 인증 대구를 올려줄게요. 기호에 따라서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치즈를 좋아해서 듬뿍 뿌려볼게요. 짜잔! 이제 예열해둔 오븐에 넣으러 가볼게요.
자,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요리를 모두 만들어 봤는데요. 크리스마스처럼 의미 있는 날, MSC 인증 수산물이라는 의미 있는 소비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인증 수산물 소비가 지속 가능한 바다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만든 사람 먼저 먹어야죠.
손님 먼저.
아,
<laughs>
더워가지고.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내가 할게, 다시. 내가 할게, 다시. 안 뜨거워.
음,
명란 맛있어.
이거는
명란 맛있다고요.
명란 맛있다.
다들 확실히 손이 이쪽으로 많이.